백문유치원 친구들 학기 잘 보내고 있나요? 지금부터 유아 멀티미디어 수업 소개 시작해볼게요. 먼저 배운 활동들을 짧게 소개해볼게요. 첫 번째는 라쿠가키. 라쿠가키 어플은 아이들이 그린 낙서에 증강현실 기술을 적용하여 생명을 불어넣어주는 독특한 앱입니다.
눌러. 저 핑크색이 되면 이거요? 어, 됐어, 됐어. 이제 나올 거야. 나왔지?
짜잔! 직접 그린 그림이 생생하게 움직여요.
걔가
교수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답니다.
귀여워. 당근 먹으러 가야 되는데.
두 번째는 퀴버. 색칠놀이와 쓰리디 증강현실 기술을 결합하여 아이들이 자신의 창작물을 실제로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체험할 수 있도록 돕는 교육 및 엔터테인먼트 앱입니다. 색연필로 칠한 자국까지 자세하게 나와요. 너무 신기하죠? 세 번째는 스톱모션 스튜디오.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이용하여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영화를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전문적인 제작 도구입니다. 조별 활동을 했는데요. 일 등조입니다. 네 번째는 Animated Drawing. 종이에 그린 그림을 자동으로 인식하고 분석하여 살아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로 만들어주는 서비스입니다. 복잡한 코딩이나 애니메이션 기술 없이도 아이들의 그림이나 직접 그린 캐릭터에 생기를 불어넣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너무 재밌겠죠? 팔다리도 움직여봅니다. 다섯 번째는 그림판 쓰리디. 기존의 이 차원 그림판에 삼 차원 모델링 및 편집 기능을 추가한 소프트웨어입니다. 초보자나 학생들이 쉽게 쓰리디 컨텐츠를 만들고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이 특징입니다. 저만의 물고기 비닐을 꾸며보았어요. 쓰리디 물고기에게 멋진 비닐을 덮어줬어요. 마지막으로 홀로그램 영상 만들기. 네 개의 영상을 마름모꼴로 배치하여 피라미드 장치를 통해 네 방향에서 투사되는 빛이 하나로 겹쳐 보이도록 하는 원리를 이용합니다. 어떤 동물을 따라한 걸까요? 정답은 뱀입니다. 찍은 영상은 배치해주고요. 필름 올려주고 재생해주면 이렇게 홀로그램이 나옵니다.
교사가 되었을 때 현장에서 유아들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 만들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유아 멀티미디어 수업은요, 교사가 되었을 때 현장에서 바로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멀티미디어 활용 방법을 배우는 좋은 수업입니다. 이 수업을 통해 교육자로서 멀티미디어를 활용해 유아의 흥미를 유발하고 유아가 스스로 선택하고 주도적으로 활동을 운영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또한 멀티미디어를 통해 유아가 다양한 감각으로 경험하며 스스로 놀이를 확장하고 탐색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수업입니다. 백문유치원 친구들, 남은 학기도 화이팅! 우리 모두 즐겁게 배우며 멋진 교사로 성장해요.